사각형의 성질 중단원 마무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오른쪽 평행사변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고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하죠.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봅시다. DC가 7cm이면 AB는 7cm이다. 맞죠? CO는 5cm이다. 이거는 근거가 없고요. BCD는 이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각 A와 대각이므로 두 개를 합한 각 110도로 같겠죠. AOB는 90도이다. 이것도 역시 아닙니다. 따라서 답은 기역, 디귿입니다. 2번 평행사변형에서 각 A와 각 B가 5대 4일 때 각 C의 크기를 구하시오. 각 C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대각인 각 A와 크기가 같습니다. 또한 대각의 크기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웃하는 대각의 합은 360의 반인 180도가 됩니다. 따라서 각 A 더하기 각 B는 180도인데 5대 4이기 때문에 전체 5 더하기 4는 9, 그 중에 각 A는 5만큼을 차지해서 곱하기 9분의 5를 해주시면 됩니다. 9, 1은 9, 9, 2, 18, 20도 곱하기 5 하면 답은 100도가 됩니다. 3번 삼각형 COQ의 넓이를 구하시오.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대변의 길이는 같습니다. 따라서 14가 되겠죠? 14에서 12를 빼면 이 길이는 3이 됩니다. 그런데 삼각형 APO와 삼각형 COQ는 길이가 같고 평행한데 직선이니까 90도로 같고 여기는 서로 맞꼭지각으로 같기 때문에 RHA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이 길이는 8cm, CQ는 3이 돼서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하면 12제곱센티미터가 됩니다. 4번 평행사변형이 되는 경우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은 총 5가지가 있습니다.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다. 이건 평행사변형의 뜻이죠. 두 번째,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은 경우. 세 번째, 대각의 크기가 같은 경우. 네 번째, 한 쌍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은 경우. 다섯 번째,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하는 경우입니다. 여기에 해당하는 경우를 찾아봅시다. 기역 BAD와 BCD가 같고 ABC와 ADC를 합친 게 180도이다. 근데 이 두 각을 합친 게 180도라는 거는 상관이 없는 얘기죠. 따라서 기역은 아닙니다. 니은, 각 ABD와 각 BDC 크기가 같다. 이 얘기는 두 직선에서 억각이 같기 때문에 AB와 DC가 평행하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각 ACB와 각 DAC가 같다. 마찬가지로 이 얘기는 이 두 직선의 억각의 위치이기 때문에 이 직선이 평행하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얘는 두 직선이 평행하므로 평행사변형이 맞습니다. 세 번째, AD랑 BC랑 같아요. AD랑 BC랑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게 평행하다는 얘기만 더해지면 평행사변형이 되겠네요. 각 ABC와 각 BAD의 합이 180도이다. 즉, 이 각을 A, 이 각을 B라고 하면 A 더하기 B가 180도란 뜻인데 여기를 연장해 보면 여기도 평각으로 180도가 돼야 되니까 이 각이 A란 뜻이죠. 그러면 이 직선에서 억각의 위치가 서로 같기 때문에 두 직선은 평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한 변의 길이가 같고 그 직선이 평행하므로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리을 AB랑 DC랑 평행하고 각 OAB와 각 OBA가 같다. 이 두 각이 같은 거는 어떤 근거가 될 수가 없겠죠? 따라서 답은 니은 디귿입니다. 5번 사각형 EBFD는 어떤 사각형인지 말하여라 그랬죠? 일단 삼각형 EOD와 삼각형 FOB는 합동이 됩니다. 왜냐하면 막꼭지가 90도로 같고 길이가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으로 같습니다. 따라서 AS, A 합동이 됩니다. 그럼 합동이기 때문에 길이가 5cm로 같죠. 그러면 사각형 EBFD는 대변의 길이가 같고 평행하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그런데 평행사변형이면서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므로 결국 사각형 EBFD는 마름모가 됩니다. 확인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평행사변형인 상태에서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면 마름모가 되죠. 이유는 4개의 삼각형이 모두 합동이 되기 때문이죠. 그러면 결국 둘레의 길이는 마름모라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5 곱하기 4 한 20cm가 됩니다. 6번 DHC의 크기를 구하라. 이 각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서 삼각형 ABF와 삼각형 EDC를 한번 봅시다. 삼각형 ABF와 삼각형 CDE는 합동이 됩니다. 왜냐하면 정사각형이라서 90도이고 정사각형이니까 길이가 같고 그리고 조건에 의해서 길이가 같기 때문에 SAS 합동이 됩니다. 따라서 대응하는 각 ECD는 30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게 90도이기 때문에 이 각은 90도에서 30도를 뺀 60도가 됩니다. 그리고 정사각형을 대각선을 그렸기 때문에 얘는 2등분이 돼서 이 각은 45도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각 DHC는 이 삼각형의 한 외각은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같으니까 60도 더하기 45도와 같은 105도가 됩니다. 7번 해당하는 사각형을 모두 고르시오. 두 대각선이 서로를 2등분한다. 그러면 그건 평행사변형, 직사각형, 마름모, 정사각형이 됩니다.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은 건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이 됩니다. 두 대각선이 수직인 사각형은 마름모와 정사각형이 됩니다. 8번 각 E의 크기를 구하시오. 평행사변형이죠. 그러면 이 각의 크기는 180도에서 각 B와 각 C를 합한 각이 180도여야 되니까 72랑 48도를 빼주면 됩니다. 72랑 48도를 더하면 120도니까 120도를 빼주면 60도가 됩니다. 따라서 이 각의 크기는 60도인데 평행하고 억각이기 때문에 이 각도 60도가 되고 반 나눴을 때 30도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 ACE를 보시면 한 외각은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같아야 되므로 30도 더하기 각 EE는 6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결국 각 E는 60 빼기 30인 30도가 됩니다. 9번 사각형 EFGH는 어떤 사각형인지 말하라 했죠? 여기 보시면 각 A와 각 B를 합하면 180도가 돼야 돼요. 즉 2x 더하기 2 동그라미는 180도가 돼야 되는데 2로 나눠주면 x 더하기 동그라미는 90도가 된다는 뜻이죠. 그럼 두 개 합친 게 90도이기 때문에 결국 이 각은 90도가 됩니다. 마찬가지로 동그라미 더하기 세모가 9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 각이 90도가 돼야 되고요. 이게 90도가 돼야 되니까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90도라서 대각도 90도가 되고 이게 90도가 되니까 결국 이 삼각형에서 여기도 90도가 돼야 되죠. 즉, 이 네 개의 각이 모두 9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사각형 EFGH는 직사각형이 됩니다. 10번입니다. 사다리꼴에서 여기가 평행하죠. AD랑 BC랑 평행한 상태이고 모두 BC의 2분의 1의 길이와 같아요. 그럼 BC의 중점을 잡고 여기를 2라고 놔봅시다. 그러면 길이가 같죠. 사각형 ABED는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으니까 평행사변형이 됩니다. 따라서 이쪽 대변의 길이도 같아요. 그럼 삼각형 DEC는 정삼각형이 되니까 60도, 60도가 되죠. 한편 삼각형 BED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두 밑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즉, 두 밑각 2x를 더한 값이 한 외각 60도가 되기 때문에 x는 30도가 됩니다. 따라서 각 DBC는 30도가 됩니다.